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나영 나영 오늘의 읽을 책은 왕들의 나라예요.
채널의 엄마입니다. 음. 자, 오늘 어, 톨리오코르다가 지은 왕들의 나라예요. 자, 여기에 대해서 한번 어, 간략하게 일단 어, 등장인물은 누가 나오나요?
왕,
음,
그 다음에 젊은이,
음. 어, 좋아요. 자, 그러면 젊은이가 얘기한 왕의 자격은 네 가지가 있었는데 그거는 뭐였어요? 대답해 주세요.
똑똑하고 용감하고
어, 똑똑하고, 용감하고,
멀리 갔다가 제일 늦게 돌아오는 거.
음, 제일 갖다 늦게 들어오는 거. 또
음,
생각 안 나요? 그럼 친구들한테 나중에 물어볼까요?
네.
한 가지 찾아주세요. 퀴즈예요. 자, 음, 나영이가 생각하는 어, 왕은 어떤 왕이어야지 좋은 왕이라 생각해요? 뭐, 어, 무엇을 잘해야지 좋은 왕일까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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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내 이름은 이제 다 알게.
응, 응, 그래, 그래. 음.
정지하는 아닌.
어, 자, 그래.
<laughs>
어떤 왕이 좋은 왕이라고 생각하세요?
음,
나영이는?
하, 참는 왕.
응. 화 참는 왕이 <laughs> 제일 좋은 왕이라 생각해요. 그럼 우리 집의 왕은 누구일까요? 한번 이야기해 봅시다.
내 동생 김선영.
저도 공감합니다. 응. 음.
그치만 어느신 왕은 김순덕 내 할머니.
굳이 개인정보 얘기할 필요는 없는데. 자, <laughs> 그러면 나영이가 왕이 되면 어떤 왕이 되고 싶어요?
아, 하 잘 찾고 용감하고 똑똑한 왕.
아니, 책 내용을 이야기하신 거랑 뭐가 다른 건가요, 도대체?
<laughs>
그러면 나영이는 어, 우리 집 우리 집에서 나이가 왕이 된다면 제일 먼저 뭘 하고 싶어요?
네. 엄마한테 잘해주는 거요.
어, 박수. 붉게 박수.
엄마한테 감사해주는 마음.
아, 왕이 되면 그렇게 해주고 싶어요?
네.
어, 부려먹을 게 아니고?
네, 하도 참을 거예요.
음, 그렇군요.
그렇고 용감하고 똑똑할 거예요.
음. 오호, 진정한 왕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질문을 하나 더 내봅시다. 젊은이가 세금을 내야 돼서 왕들이랑 만났잖아요.
네.
세금은 왜 내는 걸까요?
음, 자기,
음,
자기가 그래서 쉬었다고 세금을 내라고 하는 왕들도 많이 있고요.
음, 음, 음,
잔디밭에 한 왕은 한 명밖에 없고요. 세, 세, 세 번째 왕.
음, 음, 음. 그래, 세금을 걷어서 그 왕들이 뭘 하려고 세금을 걷으려고 했을까요?
음, 정지하면 아니. 정지하면 아니!
아니, 됐어, 됐어. 그건 생략해도 주세요. 아니, 이야기해 주세요.
음, 음,
세금을 걷어서 어디에 쓸까요?
돈. 아까 가지는 거야.
음, 어디에 쓸까요?
음, 맛있는 거 먹을 때
음,
나 혼자서만 한다고 산다고요.
음, 그러려고 세금을 걷는 건가요?
네.
음, 그렇군요.
나비가 또 날아가요.
아, 네. 자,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 세금을 왜 걷는지에 대해서는 약간 요즘 정치인들과 비슷한 견해를 가지고 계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네요. 자, 그러면 오늘 여러분 왕들의 나라에 대해서 한번 읽고 음, 댓글 한번 달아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뿌잉 뿌잉.
자, 그러면
뿌잉 뿌잉. 데, 좋아요 댓글 눌러주세요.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 찰칵.